천구백구십일 년 일월 이일 새해를 맞아 한 식당에서 중학교 동창회가 열렸습니다. 이날은 선생님 다섯 명을 포함한 사십여 명의 동창들이 자리를 함께하였는데요. 주최자는 갑작스런 회사 일로 참석하지 못하였지만 모인 사람들끼리 술잔을 기울이며 분위기는 점점 달아올랐고 이런저런 이야기들로 시간 가는 줄 모르며 동창회는 행복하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동창회에 참석했던 이들은 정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어젯밤 일어났던 동창회 대량 살인 미수 사건. 게다가 그 대상은 바로 자신들이었고 이 사건의 범인은 어제 참석하지 않았던 주최자였습니다. 중학교 시절 범인은 친구들에게 집단 따돌림을 받았었는데 프로레슬링 놀이를 한다며 의자로 머리를 때려 병원에 간 적도 있고 하수구물을 강제로 마시게 하였으며 심지어 반 여자애들 앞에서 바지를 벗기고 놀림을 당하기도 하며 정말 지옥 같은 나날들을 보냈습니다. 이에 범인은 용기를 내어 어른들께 도움을 요청했지만 너도 잘못한 게 있겠지, 너도 맞서 싸워봐라 등 차가운 말들 뿐이었습니다. 그 시절부터 범인은 매일 일기를 쓰며 생각했습니다. 식품화학과에 입학해서 동창들을 다 죽여버리기로. 그렇게 범인은 다니던 회사도 그만두고 동창들을 모아 살인을 계획하였지만 살인계획 이틀 전 이 모든 계획이 담긴 일기장을 어머니에게 발각되어 경찰에 신고하였고 사건 당일 동창회장에서 비수가 든 맥주를 찾아 압수 후 범인이 연행되며 사건은 마무리가 되는 듯하였습니다. 하지만 범인을 조사하던 경찰은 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바로 범인이 자신의 차에 시한폭탄을 넣어뒀던 것. 곧바로 경찰이 출동하였지만 폭탄을 제거하려는 순간 안타깝게도 폭탄이 터져 경찰관들이 중경상을 입으며 사건은 마무리되었습니다.